이름은 동방꼬치입니다. 동방꼬치.
A M G 轿车我都能接受。
예. 한번 구경 한번 와보세요. 아, 충북 청주에 있는 청대, 청대에 있는 맛집 골목입니다. 골목인데, 어, 중국 분이 운영하시는데, 요게 양꼬치가 총, 어, 이십 개입니다. 이십 개인데, 이십 개에 얼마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엄청 싸죠? 예, 가격이 싸고, 맛도 괜찮습니다. 젊은 사장이 굉장히 친절해요. 아, 오늘이 명절 전날, 전날인데, 어, 이분들이 장사하는 거 보면서, 아, 여기서 돈 많이 벌어서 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네요. 어, 상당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걸 한 삼만 원 시키면은 무엇을 주냐면은 중국식 소고기탕이라고 있습니다. 저기 보면은 중국 소고기탕. 저거를 무료로 증정한답니다. 서비스로 이렇게. 어, 마인드 괜찮아요. 지금은 별로 손님이 그렇게 많지 않지만 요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 중국식 식당 잘 보세요. 어, 양꼬치가 맛있는 청주 청대에 있는 맛집입니다.
청주대학교.
네.
A M G，我操，A M G 老好看了，好不好？ A M G 老好了，就
我感觉现款的宝马五幺五
不对，还是奔驰最好看，奔驰就是最好看，
메뉴판이 이렇습니다. 네.
还好吧。
아주 맛있는 집입니다.
我我们家那。